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세무사 우동호입니다. 저는 현재 경영학 박사이며 수원대학교 회계학과 겸임교수로 있습니다. 또한 블록체인을 세부 전공으로 하여 컴퓨터공학 석사 과정에서 공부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번 달은 국내 주식 비중이 높으셨던 분들은 재미없으셨을 것 같습니다. quant도 마찬가지였죠. 반면에 미국 주식 비중이 높은 분들은 유월 달보다는 덜하지만 상당한 수익을 올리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매월 초 제 채널에서 여러분들께서 quant 투자를 할 수 있는 quant 투자용 재무자료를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순서입니다. 먼저 제가 현재 운용하는 포트폴리오와 올해 칠월까지의 수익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엘 그린블란트의 마법 공식을 소개하고 제가 제공해드리는 자료를 통해서 어떻게 투자할 종목들을 뽑아낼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실제 투자에 적용하실 때 알고 계셔야 할 제 자료의 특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계속 조엘 그린블란트의 마법 공식을 추천드리고 있는데, 이 방식이 quant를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이 적용하기도 편하고 논리적으로 이해하기도 쉽고 결정적으로 수익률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 역시 rebalancing을 하면서 새로운 방법을 적용했는데요. 기존 마법 공식을 업그레이드한 겁니다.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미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들에서도 누차 말씀드렸죠. 개인연금저축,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등을 이용해서 적립식 투자를 하시라고요. 저는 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동일하게 실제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심플합니다. 미래에셋 증권을 이용해서 매월 초에 아이알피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의 칠십 퍼센트, 케이비스타 브이엔에스 셀렉트 밸류 채권 혼합의 삼십 퍼센트, 개인연금저축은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만 삽니다. 그리고 중개형 아이에스에이 계좌로는 코덱스 미국 달러 선물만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플하게 투자했을 때 새 계좌의 올해 수익률은 무려 십육 점 이육 퍼센트였습니다. 무척 높죠? 지난달까지 누적 수익률이 십이 점 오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해외 주식 계좌입니다. 이건 교보증권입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역시 매월 적립식으로 투자 중입니다. 전통적인 자산 배분 전략인 주식 육십 퍼센트, 채권 사십 퍼센트 투자 전략입니다. 주식은 국내 큐래프트라는 회사에서 미국에 상장한 에이아이 기반 quant 이티에프인 큐알에프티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권은 물가 연동채인 엘티피제트에 투자합니다.
참고로 국내 주식은 종목 코드라고 해서 숫자 여섯 자리를 사용하지만 미국은 ticker라고 해서 이렇게 알파벳을 사용합니다. 아직 얼마 안 된 두 달째인데 사 점 오오 퍼센트 수익 중이네요. 지난달까지 누적 수익률은 삼 점 이오 퍼센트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일반 계좌입니다. 퀀트도 이 안에서 운용하고 있고 키움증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는 그림과 같습니다. 총 금액 중 주식이 육십오 퍼센트인데 이 중 십오 퍼센트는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투자하고 오십 퍼센트는 퀀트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리와 금과 같은 원자재의 십오 퍼센트, 맥쿼리 인프라라는 리츠 자산의 십 퍼센트, 현금은 우리나라 원화가 아닌 코덱스 미국 달러 선물로 십 퍼센트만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해 칠월까지 누적 수익률입니다. 제 수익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코스피 수익률이 십일 점 사사 퍼센트, 코스닥 수익률은 육 점 사팔 퍼센트였습니다. 지난달에 이십칠 점 사칠 퍼센트였는데 좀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실제로는 조금 떨어졌습니다. 이게 이번 한 달간 수익률인데요. 이번 한 달은 전체적으로 장이 힘들었었죠. 실제 제 계좌 수익률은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였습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이 점 팔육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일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전체적인 누적 수익률과 이렇게 한 달로만 봤을 때 차이가 난 이유는 이 계좌 역시 저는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쭉 늘려놨을 경우에는 수익률이 좀 낮아지더라고요. 다음은 조엘 그린블라트의 마법 공식이라는 quant 전략입니다. 조엘 그린블라트는 주식시장을 이기는 작은 책이라는 유명한 책의 저자이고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십 년간 고담 캐피털을 운영하면서 연평균 약 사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한 굉장한 사람입니다. 공식은 간단합니다. 돈 잘 버는 회사이면서 저평가된 회사들을 골라서 동일한 비율로 사줍니다. 우리는 어느 종목이 오를지 떨어질지 잘 모릅니다. 다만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돈을 잘 버는데 저평가된 회사가 그렇지 않은 회사에 비해서 가격이 오를 확률이 더 높겠죠. 그러니까 그 회사들을 골라서 사두었다가 일정한 기간만큼 기다려서 다시 rebalancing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역시 같은 기준으로 똑같이 다시 rebalancing을 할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저평가되지 않았거나 돈을 못 버는 회사는 리스트에서 빠질 테니까 그 경우에 전량 매도하고 새로운 종목이 편입되고 종목별로 동일한 비중을 유지해야 되니까 rebalancing 할 때 아무래도 당연히 많이 오른 주식은 일부 팔리고 적게 떨어진 주식은 더 사고, 이렇게 되면서 고가 매도 저가 매수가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돈을 잘 버는 회사의 지표로 알오에이, 그리고 저평가된 회사를 찾는 기준으로 퍼, 이 두 가지 지표를 사용합니다. 알오에이는 총자산 대비 수익률입니다. 알오이는 자기 자본 대비 수익률이고요. 자, 기업이 자기 자본만 가지고 사업을 했을 때의 수익률과 부채까지 끌어들여서 총력을 기울여서 남은 이익에 대한 수익률, 이 중에 어떤 수익률이 더 의미가 있을까요? 전문가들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만 저는 기업의 수익률을 측정하는 지표로 알오에이가 가장 타당한 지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퍼 역시 피비알보다 더 직관적이고 적자 내는 기업은 투자를 피한다는 제 성향과도 맞기 때문에 저평가 척도로도 퍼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소형주 투자를 할 때 많은 분들이 회사 상장 폐지라든지 뭐 거래 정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걱정들을 하시는데 마이너스 나는 회사들만 걸러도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전략은 현재 국내에서 소형주들과 궁합이 좋습니다. 그것을 소형주 효과라고 하는데요. 이 소형주 효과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이런 겁니다. 우리는 주가가 기업의 가치를 어느 정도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투자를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퍼를 예로 들어볼까요? 퍼는 어떻게 구하느냐 하면 시가총액을 당기순이익으로 나눕니다. 그렇다면 당기순이익이 두 배가 된다면, 시가총액은 그대로고 당기순이익이 두 배가 된다면 당기순이익이 분모니까 당연히 퍼는 지금의 반이 되어야 되겠죠. 오십 퍼센트가 되어야 되겠죠. 즉 기업의 이익이 커질수록 퍼가 낮아지면서 투자할 때 부담스럽지 않은 기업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기업의 이익률은 사실 확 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익률이 커지려면 결국 매출이 커져야 한다는 거죠. 제가 방금 당기순이익이 두 배가 된다면 이라고 했는데 삼성전자가 일 년 만에 매출액이 두 배가 될 수 있을까요? 어렵겠죠. 그렇다면 매출 이백억짜리 소형 기업이 매출액이 두 배가 될 수 있을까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적어도 현재 삼성전자가 매출액 두 배가 되는 것보다는 빠를 가능성이 높겠죠. 이런 겁니다. 이 그래프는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초기 자금 이억을 가지고 마법 공식으로 삼 개월마다 rebalancing을 기계적으로 반복했을 때 나온 backtesting 결과입니다. 보시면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코스피는 연간 복리 수익률이 칠 점 사육 퍼센트, 코스닥은 사 점 육칠 퍼센트였던 것에 비해서 마법 공식 이십 종목을 적용한 투자 방식은 삼십일 점 오팔 퍼센트, 삼십 종목 적용한 투자 방식은 삼십이 점 칠이 퍼센트, 사십 종목은 삼십오 점 칠 퍼센트, 오십 종목은 삼십사 퍼센트였습니다. 최대 삼십오 점 칠 퍼센트 복리 수익률이면 이천사 년 이억이 이천이십 년도에 무려 삼백십팔억이 넘게 됩니다. 물론 현실적으로 이 금액까지는 가지 못한다고 제가 지난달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소형주 위주의 투자이기 때문에 한 종목당 투자 금액이 커지면 시세에 영향을 미쳐서 slippage라고 하는데요. 거래 비용이 급격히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금액이 커지면 기대하는 수익률을 낮춰서 대형주 위주의 quant 투자와 소형주 위주의 quant 투자 등 여러 가지를 섞어야 하는 겁니다. 이건 제 프로그램으로 어, 여러분들께 드리는 자료를 가지고 그대로 순위에 따라서 투자했다고 가정했을 때 올해 칠월까지의 수익률입니다. 이번 달은 지난달과 비교했을 때 이십 종목 투자 시 육십칠 점 사오 퍼센트에서 육십이 점 사이 퍼센트로 전체적인 수익률이 줄었습니다. 삼십 종목일 경우에 오십구 점 일삼 퍼센트에서 오십오 점 이삼 퍼센트로 줄었고요. 지난달에 워낙 많이 올라갔던 만큼 내려오는 폭도 그만큼 더 컸네요. 요즘 quant라는 단어에 대해서 예전에 비해 많은 분들이 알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적용을 하지 못합니다. quant는 직접 backtesting을 얼마나 해봤느냐에 따라서 확신의 정도가 생기는데 일반 분들이 책만 보고 이렇게 투자하기는 힘들죠. 그렇다고 저처럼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서 수천 번씩 backtesting을 돌려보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에서 젠포트라는 사이트를 소개시켜드리고 직접 backtesting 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앞에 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꼭 이 영상 보시고 backtesting 해보셔서 quant에 대한 확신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한 번씩 무료로 backtesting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자료는 영상 하단에 제 블로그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 가셔서 다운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제 엑셀 자료를 가지고 마법 공식을 이렇게 적용을 합니다. 먼저 퍼가 일보다는 크고 피비알이 영 점 이보다는 크면서 영업이익이 영보다 큰 기업들을 일 차로 필터링을 합니다. 이 단계로 시가총액 하위 이십 퍼센트만을 대상으로 보기 위해서 종목 숫자를 줄입니다. 삼 단계로는 알오에이가 높은, 즉 돈 잘 버는 회사들부터 일 등부터 꼴등까지 순위를 매기는 거죠. 사 단계로는 어, 저평가되어 있는 회사, 즉 퍼가 낮은 기업들을 일 등부터 꼴등까지 순위를 매깁니다. 마지막으로 이 순위를 더해서 순위가 높은 기업들을 순서대로 투자해 주는 겁니다. 참 안타깝게도 이 rebalancing에 대해서 너무너무 어려워하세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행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셔서 제가 사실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고 실제로 엑셀로 제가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사실 엑셀 자체를 다루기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민이에요. 이거를 어떻게 하면 편하게 쓰실 수 있을까. 아무튼 이 영상에서 엑셀에서 어떻게 입력하면 자동으로 내가 사고 팔아야 되는 주식 숫자가 나오거든요. 이 영상 한번 계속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rebalancing 해보실 수 있고, 딱 한 번만 해보시면 별거 아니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마법 공식을 살짝 변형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던 기존의 전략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한 겁니다. 저 역시 이번 달 중에 rebalancing에서 적용하고 있는 전략입니다. 바로 모멘텀이라는 요소를 추가한 겁니다. 그래프만 보시면 기존 마법 공식과 별 차이를 느끼지 못하실 겁니다. 표를 보시죠. 오 번 전략은 편의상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그 전략이고, 삼십삼 번 전략은 기존 전략에 절대 모멘텀을 추가한 겁니다. 먼저 모멘텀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모멘텀이란 것은 추세입니다. 절대 모멘텀 전략, 상대 모멘텀 전략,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섞은 듀얼 모멘텀 전략이 있습니다. 각 전략에 대해서 backtesting 등 보여드릴 게 많은데 영상을 자주 못 찍어서 안타깝습니다. 먼저 절대 모멘텀은 간단히 이야기해보면 과거 일정 시점보다 주가가 떨어지면 투자 안 하고 일정 시점보다 주가가 올랐을 경우에만 투자하는 겁니다. 저는 일 년을 적용했습니다. 즉 quant 투자 종목에 이 모멘텀을 필터링 해보면 rebalancing하는 시점에 과거 일 년 전보다 주가가 더 떨어졌다고 한다면 이건 글로벌 금융위기 같은 거시적인 경제 상황이 문제거나 아니면 알오에이도 높고 퍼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일 년 전보다 더 떨어졌다면 분명 뭔가 기업에 문제가 있겠구나, 그러면 투자 안 해, 뭐 이런 개념인 겁니다. 그리고 상대 모멘텀 전략은 잘 나가는 놈들이 더 잘 나갈 거야, 일종의 추세 추종 전략입니다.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 전략인데 현재 제가 말씀드리는 저평가 전략에 이 상대 모멘텀을 적용하는 건 논리적으로는 조금 어폐가 있죠. 물론 이것도 그 기간을 어떻게 둘지, 모멘텀을 어떤 기준으로 적용할지에 따라서 모멘텀만 가지고도 엄청나게 많은 전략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이 절대 모멘텀과 상대 모멘텀을 섞은 듀얼 모멘텀이 대형주들에게 제법 먹힙니다. 역시 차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멘텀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실제 backtesting 결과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투자하고 매년 이월, 오월, 팔월, 십일월 초에 각 분기별 재무 데이터가 나온 것을 가지고 rebalancing을 합니다. 시가총액 하위 이십 퍼센트의 소형주 대상 투자입니다. 씨에이지알, 이것은 연간 복리수익률인데 딱 보셔도 기존의 마법 공식보다 더 잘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엠디디, 전고점 대비 최대 낙폭인데요. 이 엠디디가 기존 마법 공식보다 훨씬 낮습니다. 특히 사십 종목, 오십 종목 투자 시 엠디디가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대로 다른 전략들에 비해서 월등히 낮습니다. 이유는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투자할 종목이 별로 없었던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비율대로 투자할 경우에 자연스럽게 주식 비중이 낮아지고 현금 비중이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이 절대 모멘텀은 다른 전략들과 매칭했을 때 엠디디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그 말은 미래를 알 수 없는 우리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팩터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사십육 점 이육, 사십오 점 칠구 퍼센트 빠지는 것도 굉장히 많이 빠지는 소위 말하는 멘붕이 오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자산 배분을 하되 주식에 적용하는 전략으로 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 달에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자료에는 모멘텀 팩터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좀 더 테스트해보고 차후 이 팩터와 다른 유용한 정보들을 추가해서, 그리고 대형주들에 적용할 수 있는 다른 quant 전략을 추가해서 멤버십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차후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다시 말씀드릴 거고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목적은 블로그에도 적어놨고 지난달에도 말씀드렸지만 책을 쓰기 위함입니다. 여러 활동들을 해왔지만 아직 제 단독 이름으로 낸 책이 없었거든요. 책은 은퇴 설계를 위해 기본적인 투자와 경제 지식, 회계, quant, 코딩 이것들을 융합하는 내용으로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책을 쓸 자료도 정리하고 저 역시 계속 공부를 해나가야 되다 보니까 이 유튜브와 블로그를 시작한 겁니다. 책 내용 중에는 quant 종목을 뽑는 프로그램 같은 거 당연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배포해드릴 그 프로그램도 이미 다 만들어 놨습니다. 책에 들어갈 프로그램이요. 요새는 파이썬 같은 프로그램을 컴퓨터에 설치하지 않고 구글 코랩이라고 해서 크롬만 띄우시면 그 안에서 코딩을 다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처럼 제가 매월 말일 또는 매월 초에 올려드리는 자료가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시점에 그날에 맞는 종목을 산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자료를 제공 안 해주면 어떻게 하지? 라는 그런 걱정은 조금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quant가 처음이신 분들은 한 번에 큰 금액 넣지 마시고 소액으로 시작해서 중요한 건 rebalancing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rebalancing도 직접 해보시고 그렇게 한 달, 두 달 굴려보시면 마음이 일단 굉장히 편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십니다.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quant가 마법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시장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대신 남들 다 오를 때 내 것만 뚝뚝 떨어지면 기분 나쁘고 공포감도 들잖아요. 적절한 자산 배분과 그 속에서 quant를 넣어서 투자를 하시면 최소한 그럴 일은 없습니다. 시장과 비슷하게 움직이되 상승장에서는 대체적으로 시장 수익률보다 더 크게 상승합니다.
그러면 장을 들여다보고 있을 이유가 없죠. 우리의 유한한 그 시간을, 소중한 시간에 보다 생산적인 다른 일이나 공부를 하고 마음 편하게 일 년에 거래 몇 번 안 하고 시장 수익률 혹은 시장 수익률보다 조금 더 나은 수익률을 추구하는 게 전업 투자자가 아닌 우리 일반인들의 투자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엑셀 자료 보면서 종목 산출하는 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제 자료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달까지는 이천이십 년 결산 개별 재무제표 자료를 제공해 드린 것이고, 이번 달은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결산 개별 재무제표 자료입니다. 회계적인 지식이 없으신 분들은 일단 개별 재무제표, 연결 재무제표 용어 자체가 어려우실 텐데요. 우리가 흔히 보는 재무제표는 연결 재무제표입니다. 예를 들어서 카카오를 보시면 카카오 안에 엄청나게 많은 자회사가 있죠. 이 모든 회사들의 재무 상태, 성과 등을 다 합친 게 연결 재무제표고요. 카카오라는 회사 단독의 재무 상태, 성과만을 보는 게 개별 재무제표입니다. 그럼 왜 개별 재무제표를 보느냐? 제가 현재 보여드리는 quant 투자가 소형주에 적합한 투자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거든요. 안 그래도 작은 기업들인데 자회사 성과까지 합쳐서 보는 것보다 단독으로 보자. 물론 그러다 보니까 실제 투자 시에 꼼꼼하게 필터링을 해야 됩니다. 손실이 안 난 기업으로, 제 자료상에서는 손실이 안 난 기업으로 나와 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에서 보면 마이너스가 난 회사다. 그럼 빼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일 분기 결산 자료는 회계적인 내용을 다 말하면 너무 복잡해져서 이번 영상에서는 생략을 하겠는데, 손익계산서는 일 년으로 환산을 한 것이고 나머지 재무제표 데이터는 일 분기 자체 데이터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엑셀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아까 마법 공식의 기준입니다. 이렇게 PER 일보다 큰 거, 피비알이 영 점 이보다 큰 거, 영업이익이 영보다 큰 기업들부터 먼저 골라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보시면 PER가 나오죠. 요 PER에다가 클릭을 하시고 숫자 필터를 클릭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일보다 큰 기업들을 남기려고 한다면 일보다 같거나 작은, 즉 일 이하의 기업들을 골라내서 걔들을 삭제해주면 되겠죠. 여기서 작거나 같음 선택해 주시고요. 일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그러면 PER가 일보다 작은 기업들인 겁니다. 즉 마이너스 난 기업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선택을 쭉 해주시고 우클릭하시고 행 삭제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삭제가 되었을 거예요. 이렇게 삭제해 주시고 나서는 PER를 다시 클릭하시고 PER에서 필터 해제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피비알도 영 점 이 이하의 기업들을 삭제해 줍니다. 숫자 필터에서 작거나 같음 영 점 이 다섯 개 기업이 나오네요. 선택해 주시고 우클릭 행 삭제, 피비알 역시 필터 해제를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조금 앞으로 영업이익으로 가셔서 역시 클릭하시고 숫자 필터에서 작거나 같음 영이라고 입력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영업이익이 안 난 회사, 영업 손실이 난 회사들이 역시 골라지고 우클릭 행 삭제, 다시 영업이익도 필터 해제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몇 개 기업이 남았는지 볼까요? 일 번 여기 열일에서 일, 이 라고만 두 개만 입력하시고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요 하단의 점, 우측 하단의 점을 더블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숫자가 쭉 나열이 됩니다. 자, 이렇게 딱 세 가지 필터만 걸어줬는데도 전체 기업들 중에 천이백구십칠 개 기업만 남게 됐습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하위 이십 퍼센트만 남길 겁니다. 그러면 계산기를 꺼내셔서 천이백구십칠 개 곱하기 영 점 이, 자, 이백오십구 점 사, 그러면 이백오십구 개 기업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 등부터 우클릭 행 삭제 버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알오에이 순위 높은 것부터 점수와 PER 순위 낮은 것부터 점수와 그렇게 해서 요 두 가지를 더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옆으로 쭉 가보시면 알오에이 부분이 있고 PER가 있습니다. 자, 요 PER 앞에다가 이렇게 칸을 세 칸을 만들어 줄게요. 우클릭하시고 삽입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맨 앞에 칸은 PER 순위, 그 다음에 이 옆에 칸은 알오에이 순위, 얘는 전체 순위 이렇게 넣어 볼게요. PER가 낮은 것부터가 좋은 거죠. 우리는 여기에서 숫자 오름차순 정렬을 해줍니다. 오름차순이라는 것이 숫자가 낮은 것부터 올라가는 겁니다. 계단을 올라가듯이요. 내림차순은 반대로 숫자가 높은 것부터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PER 순위 일, 이 라고 해주시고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하단 점을 더블 클릭해 줍니다. 이게 이제 PER 순위입니다. 그럼 알오에이 순위는 어떻게 구하느냐? 알오에이 가셔서 숫자 알오에이는 높은 게 좋은 거죠. 이익률이 높을수록 좋은 거니까요. 그렇다면 내림차순 정렬을 해주면 알오에이가 높은 것부터 쭉 나오겠죠. 일, 이 이렇게 넣으시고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 쭉 나옵니다. 그리고 전체 순위는 는 하시고 요거 칸 클릭하신 다음에 더하기 버튼 누르시고 알오에이 순위에 그 바로 옆에 있는 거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엔터 누르시면 이렇게 순위가 합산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한번 보죠. 전체 순위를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해주면, 자, 이렇게 점수가 낮은 것부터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앞으로 쭉 가보시면 빛샘전자, 이화산업, 연희비엔티, 크루셜텍, 동일기연, 주연테크처럼 이런 기업들이 쭈루룩 나와요. 자, 이 기업들을 우리는 하나하나 들어가서 어, 마이너스가 나진 않는지, 그리고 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혹시 최근에 주식 배당 등을 하지는 않았는지 그런 부분을 조금 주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그리고 또 제 자료를 이용해서 quant 투자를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부디 자산 배분 전략도 함께 사용하시고 신중한 투자하시길 빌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